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일 설교를 다시 기억하는 주일만나 시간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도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십육 절 말씀처럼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 그곳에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그곳에도 악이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공정하고 평등하게 대하느냐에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혹시 내가 다른 사람에게 공정하지 않는지, 정직하지 않는지, 나 때문에 억울한 일을 겪는 사람이 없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날마다 악이 아니라 선을, 불의가 아니라 정의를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정직하게 선을 행하며 믿음으로 살아도 세상이 알아주지 않고 세상이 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십칠 절 말씀처럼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세상은 아직 이 모양일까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있지만 아직 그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늦추시는 동안 사람들을 시험하신다고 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인생을 시험하신다는 건 하나님께서 사람을 잘 몰라서 알아보시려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의 중심까지 보십니다. 하나님이 인생을 시험하신다는 건 우리 스스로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없고 심판도 없다고 생각하면 사람은 짐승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갈 것입니다. 실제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지워버리기 위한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천팔백오십구 년 다윈이 쓴 종의 기원은 성경을 대체할 정도의 책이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후 천팔백팔십이 년 철학자 니체는 신은 죽었다, 우리가 죽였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 인간의 노력과 지식으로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나누고 똑같이 잘 사는 공평하고 평등한 세상, 바로 공산주의가 출현했습니다. 얼마 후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사이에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고 온 세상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쟁 이후 가치나 제도, 권위와 진리를 무시하는 허무주의가 온 세상을 뒤덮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흐름이 이어져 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욜로입니다. 한 번뿐인 인생 내 마음대로 즐기며 살자. 다른 사람보다 나 자신을 위해, 미래보다 현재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자는 방식입니다. 과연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사람다운 삶일까요? 멋진 인생일까요? 한 번 사는 인생 멋있게 폼나게 살다가 죽으면 끝입니까? 이것이 이십일 절의 질문입니다. 짐승은 죽으면 흙에 묻히고 끝이지만 인간의 영혼은 위로, 하늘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인생이 이렇게 살다가 정말 끝나버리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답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재판정에서 정의가 아니라 불의를 경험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당하고 죽임당하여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이 보기에 너무 늦은 것 같고 다 끝난 것 같았지만 아니었습니다. 삼 일 후 하나님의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음에서 일으키셨고 무덤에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침뱉고 욕하고 조롱해도 주어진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함께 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이 사람답게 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넓은 길로 휩쓸려 가지 말고 내게 주어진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사람답게 사는 길입니다. 이것이 이십이 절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내 자녀의 모자람, 내 남편의 부족함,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내가 바로 잡으려 하지 말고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산다 핑계대지 말고 세상이 이러니 저러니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내 삶의 몫을 살아가면 됩니다. 세상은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관심도 없고 알아주지도 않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시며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단 한 번밖에 없는 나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설 그날까지 주님과 함께 묵묵히 걸어가길 축복합니다.